예, 아, 안녕하십니까. 왜 켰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습관이 들었는지, 예, 켰습니다. 일단 전반기를 조금 이렇게 돌려다 보려고 이제 켰는데, 아, 일단은 올스타전에 재밌게 <laughs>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항상 올스타전이 저는 이제 즐거울 수가 없어요. 이게 일단은 올스타전 전, 전반기 끝나고 올스타전을 하잖아요. 근데 이때는 이십이 년도부터 제가 쭉 야구를 봤던 사람으로서 이때 십사 연패 기간 포함돼 있었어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 그냥 시즌이 망했고, 이십사 년도 때도 이때 기아한테 스윕당하고 아마 오 연패까지 하고 올스타전 했을 겁니다. 항상 올스타전이 이렇게, 이번에도 사 연패 후 올스타전. 항상 이제 안 좋은데 그냥 올해도 시즌이 그냥 올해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일단 팔 위로 네, 마감했고 <clears throat> 팔 위로 마감했고, 어, 일단은 좀 상위권 전력으로 시즌 전에 평가받았던 팀으로서 너무나도 아쉬운 성적이 될 거고, 지금 뭐 게임차는 두 게임 반차밖에 안 나지만 아마 계속 이 흐름 이어지면은 언젠가부터는 자연스럽게 이제 지명권을 좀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두산이 좀 올라오는 분위기거든요. 여섯 게임 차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지금 생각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충분히 지명권도 노릴 순 없다. 노릴 순 있다. 왜- 근데 십 위는 좀 탄탄하기도 하고 십 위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그건 그렇고 구 위까지는 예, 한번 노려볼만 할 것 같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좀 이렇게 메모장을 한번 해보, 해볼게요. 전반기 총결산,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 위, 예, 팔 위 끝냈고, 일단은 어, 개막, 개막 후 삼 연승 <clears throat> 칠 조 하면서 많은 기대를 심었고, 사월 말에, 말에 사월 말 오월 초까지죠. 육 연승 하면서 <clears throat> 이 위까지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목이 좀 안 좋아서 이 위까지 올라갔고, 그런데 김, 어, 어, 이분 때문에 <clears throat> 이제 조금 저는 조금 진짜로 뭔가가 조금 이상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칠 연승을 앞두고 갑자기 동점 투런포를 연장전에서 허용했고, 그 이후로 다음날 패배, 그리고 승하고 다음 패패패패 하면서 <clears throat> 이후 팔 연패, 그리고 또 롯데한테 스윕까지 스윕패까지 당하면서 팔 위 추락, 지금 순위죠. 딱 팔 위 추락 했다가 <clears throat> 다시 올라갑니다. 키움 스윕, 아유 죄송합니다. 키움 스윕 패 아니고 이때 키움 스윕 승이었습니다. 스윕 승, 그리고 기아 위닝, 그리고 롯데전 위닝. 그때는 한 경기 우천 취소가 됐을 겁니다, 아마. 위닝까지 하고 엘지전, 엘지 <coughs> 어 죄송합니다. L, 아이고 엘지 스윕, 아이고 엘지 스윕 승까지 하면서 칠 연승 하고 사 위까지 <clears throat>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한 그래프를 좀 이렇게 해보면 대충 이렇게 대충 해볼게요. 삼, 사, 오, 육, 칠까지 이렇게 한번 그래프 해보면 <clears throat> 한 요렇게 쭉 가다 팍, 아니 잠깐만요. 그냥 그래프를 쭉 여기 <clears throat> 이렇게 해보면 여기가 삼월 시작, 그리고 사, 사월, 오월, 육, 칠 해보면 또 이제 오월은 사월, 오월은 팔 연패도 있고 칠 연승도 있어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그냥 월 상관 안 치고 그냥 그래프 그리면 대충 한 요렇게 갔다 또 내려왔다 그냥 이렇게 하고 푹 내려갔다. 이게 딱 그냥 뭐 너무 그냥 됐습니다. 좀 어렵네. <clears throat> 어렵네요. 네, 그냥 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선수를 총 보면 그리고 또 랜더스 losing, 그리고 또 뭐 엔씨 winning 있었지만 그리고는 계속 이제 <clears throat> 또 좀 약간 삼 위까지 또 갔죠? 그래서 삼 위까지 막 엔씨 이기고 삼 위까지 가면서 이제는 됐다, 여름성이니까 한번 일 위 가보자 하는데 기아 winning 후에 어디한테 sweep 당했다. 어디한테 sweep을 당했습니다. 뭐. 어디였지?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 sweep이 아니라 기아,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쭉 그냥 하다가 야구를 기아 기아 winning, 그리고 케이티, 케이티전부터 뭔가 이 연전 다 대패를 그냥 하면서 이때부터 뭔가가 조금 케이티전 케이티전 대패를 하면서 뭔가 이상해졌는데, 에이 그래도 설마 뭐 아이 뭐 괜찮겠지 뭐 이거 하나 갖고 그랬는데 이게 조금 뭐 영향이 없지 않아 있다. 두산 그 다음에 위닝했지만 또 마지막 경기를 오 대 영 이기고 있던 박병호 선수 홈런 두 개 치고 막 그랬는데도 마지막 경기를 잡아내지 못했고 불펜이 또 터지면서, 그리고 어, 롯데한테 최악의 경기력 보였죠. 최악. 한화, 그다음 한화 일 승 일 패. 그냥 이때 뭐 그냥 쏘쏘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이후로 키움한테 정말 이때 이제 이때부터 약간 제가 볼 때 시즌이 끝났다. 솔직히 키움은 많이 처져 있는 팀이었는데 첫 sweep을 내줬다. 이건 좀 크죠. 그리고 두산 winning, 두산 엘지한테 winning하면서 좀 반등, 아이고 엘지, 아이고 왜 이러지? 엘, 어, 엘지 winning 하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winning 반등, 반등 하나 했는데 sweep 패로 패 끝났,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일단은 <clears throat> 시즌 내내 딱 선수 보면 디아즈, 김성, 김성윤 선수들의 너무 좋은 활약, Good! Very good 활약을 했, 보여줬지. Very good. 그냥 good! 네, 정말 좋은 활약 보여줬지만, 어, 구자욱, 물론 강민호 선수는 이제 나이가 감안해선 잘해주고 있지만 강민호 선수도 조금 이제 볼 배합이라든지 이런 데서 조금 이제 약간 그게 있었죠. 좀 안, 안 좋다라는 말이 있었죠. 강민호 조금 안, 좀, 뭐, 좀 그러면서 좀 안 좋았죠. 네, 조금 좀 별로여서 일단 구자욱 선수는 좀 살아났고 강민호 선수도 가끔 중요할 때 이제 장타력 이제 보여주고 있지만 조금 아쉽다. 네, 이렇게 보여. 어, 그리고 원태인 선수는 성적 보면 괜찮은데 조금 너무 흔들리는 면이 작년보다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지만 기록 보면 또 작년보다 평균 자책점이 더 낮고 좋거든요. 근데 뭔가 좀 불안해. 네. 그리고 이제 투수진은 일단은 제일 큰 거는 불펜. 마무리를 시즌 내내 마무리가 흔들렸다. 일단은 원래 시즌 전 마무리는 김재윤 선생님이셨고 거기서 스스로 너무 부진하니까 스스로 책임감에 마무리 자리에 내려놓을 때 이때 뭔가 잘못됐다. 이분께서 끝까지 마무리를 맡아주셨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젊은 투수 이호성 선수한테 넘어갑니다. 마무리가. 이 마무리가 넘어가면서 이때가 아마 오월 중순일 겁니다. 아마 이때 오월 중순부터 뭐 잘해줬지만 요즘 조금 이제 체력적인 면모에서 조금 이제 불안감을 보여주면서 네, 좀 그렇다. 그렇다고 막 이제 박진만 감독님, 뭐 이종열 단장님 탓을 하기보단 그냥 일단은 뭐 박진만 감독님이 이거 저번 수요일 경기에서 뭐 대표 이사님과 단장님의 뭐 직, 이제 오, 보러 오셨는데 뭐 그런 경기력을 보면 뭐 경질이 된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감독이 경질된다 해서 뭐 드라마틱한 순위 변화도 없고 아마 올해 끝나고 이제 그거기 때문에 이제 올해 끝나면 이제 또 풀리기시기 때문에 아마 그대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네. 네, 그냥 한번 이렇게 <clears throat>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지만 이렇게 해서 한번 그냥 켜봤습니다, 녹화. 네.
그럼 전 또 후반기 사 연전 시작 키움전부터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